네, 안녕하세요. 두각학원에서 선화예고 통합사회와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는 김소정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번 기말고사 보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특히 한국사가 범위가 너무 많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험은 어땠는지 간단한 분석과 함께 앞으로 이제 2학기에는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선생님이 간단하게 얘기하려고 영상을 이렇게 켰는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laughs> 일단 제 이름은 김소정이고요. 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통합사회를 가르치고 있고 수능 100분위 만점으로 서울대에 들어가서 졸업을 한 이후에 지금 강남 수능연구소에서도 연구원으로 일을 하고 있고 두각학원에서 통합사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제 선화예고 관련해서 들어갈 건데요. 오늘 리모컨이 잘 안 먹죠? 이번에 선화예고 친구들 역시나 잘 봤습니다. 우리 수강생 친구들 보시면은 뭐 여러 이제 결과들이 있는데요. 뭐 만점도 있고요. 뭐 96점도 있고요. 96.5점도 있고 뭐 80점, 100점 이렇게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제가 지금까지도 두각학원에서 나름 자부하고 있는 이력으로는 선화예고 담당으로서 굉장한 적중 사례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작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번에도 굉장히 적중 사례가 많았었는데요. 간단한 적중 사례 이력과 함께 구체적인 예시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은요. 통합사회랑 한국사로 나눠서 볼 수가 있을 텐데요. 일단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내신 필기 위주, 자, 다시 말해서 프린트 내용 위주로 굉장히 출제가 많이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보시면은 그 도가의 성인, 도가의 진인의 이름이라든가 혹은 유교의 성인 군자라든가 지금 보통 내신에서 물어보는 유교나 도가의 행복을 물어보지 않고 선생님들께서 일부러 한번 언급하셨던 유교와 도가의 이상적 인간상의 이름을 물어보는 문제를 출제를 하셨어요. 다른 학교에서 잘 출제하지 않는 그런 유형인데요. 이번에 필기를 이렇게 해주시고 프린트를 이렇게 주신 거에서 그대로 이제 나오셨었다라는 점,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한 번 더 직전 보강 때 짚고 넘어갔어가지고 다 맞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선생님이 영상에서 일부러 타이핑을 해서 문제를 깔끔하게 가져오지 않고 이렇게 시험지를 가지고 온 이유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맞았다라는 거를 보여주려고 이렇게 시험지 그대로 캡처해서 들고 왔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똑같이 선생님들이 통계지도로 말씀을 해주시고 설명을 해주셨던 걸 그대로 내셨는데요. 이번에 5단원 중에서도 뒤에 지역조사 파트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간과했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내용이 많아 보이지도 않고 중요해 보이지도 않아. 앞에 내용들이 더 중요해 보여 라고 했는데 세 문제 이상 출제가 되었었죠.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통계지도를 굳이 굳이 강조하시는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우리 수강생들한테 이렇게 예시들을 일일이 보여줘가면서 통계지도 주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했었는데 역시나 그거 관련해서 출제를 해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요렇게 생긴 문제를 출제를 하셨어요. 교과서에 굉장히 쬐끄만한 그림으로 들어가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이 이거를 잘못 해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그런 그림입니다. 여기에서부터 요렇게 현대로 오는 건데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거 관련해서 한 번 더 보면서 얘에서 출제가 될 수 있는 내용들이 뭐가 있는지를 한번 짚고 넘어갔었는데 그렇게 봤다면 잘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시각자료가 무조건 무조건 출제가 됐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교과서에 주제 탐구로 들어가 있었던 네 가지 그림 중에 하나인 힌두교의 사원, 그리고 이제 건조문화권의 아랍 쪽으로 들어가 있었던 사원들로 메카 신전이 이렇게 두 개가 합쳐져서 시각자료가 출제가 되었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우리 친구들이 이거는 우리 수업을 들었던 친구들은 너무 잘 알았을 텐데요. 저번에 자연환경이 들어갔죠. 그러다 보니까 이번엔 인문환경 관련해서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종교 경관 같은 거는 문제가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거 관련해가지고 너무나도 많이 강조를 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잘 맞췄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이스털린의 역설이라고 해서 얘도 역시 주제 열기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자료인데요. 이 그래프 그대로 보셨었으면은 너무나 쉽게 풀었을 겁니다. 이렇듯 시각 자료가 무조건 출제되었다라는 게 하나의 특징으로 남았을 것 같고요. 통합사회는 이랬다면 한국사는 어땠냐면요. 한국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범위가 넓었습니다. 특히 한국사가 이번에 교과서가 바뀌었던 것 때문에 거의 그냥 우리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삼국시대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경술국치까지 아주 그냥 몇천 년 동안을 우리 친구들이 다 머릿속에 넣었어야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특징이 무엇이냐? 범위가 넓었기 때문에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만 출제가 되었다. 그래서 굉장히 지역적인 건 그런 건 출제가 되지 않았고요. 큼직큼직하게 대동법이라든가 혹은 이제 홍범 14조의 2차 갑오개혁이라든가 아니면은 광무개혁이라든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중요한 내용들이 출제가 되었다라는 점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것들을 보시면요. 대동법 관련해가지고 너무너무나도 중요한 그냥 1개월당 12두, 4두에서 6두는 영정법이고 이런 것들 위주로 쉽게 쉽게 출제가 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암기할 건 굉장히 많았지만 중요한 걸 외웠다면 쉽게 풀 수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었습니다. 지금 홍범 14조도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우리 친구들은 너무너무 다 잘 맞췄네요. 뭐 척화비 같은 경우도 시각자료인데요. 한국사도 통합사회랑 굉장히 비슷하게 시각자료가 대부분 다 출제가 됐다라는 점이 하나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저의 이제 기밀이긴 한데, 저의 비밀 그런 자료긴 한데, 시험 직전에 저는 교과서에 있는 그리고 프린트에 있는 모든 시각 자료들을 한꺼번에 다 캡처해서 쌤이 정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서 출제 가능성이 높은 애들만 따로 체크를 해서 줍니다. 거기에서 모두 다 나왔어요, 이번에. 예를 들어 이런 척화비라든가 혹은 여기 말했던 군국기무처 혹은 을사늑약의 그런 조약이 맺어지고 있는 그런 그림이라든가 혹은 여기 신라 촌락문서 그대로 이번에 굉장히 그 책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많았을 거거든요. 삼국유사라든가 삼국사기라든가 제왕운기라든가 신라 촌락문서의 경우에 좀 더 넓게 이렇게 들어가서 숫자들이 적혀있다 뭐 이런 것들도 말을 해줬는데 들었다면 잘 풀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너무나도 당연하게 이렇게 신분제도라고 해서 특히 고려랑 조선이랑 신분제도를 그림으로 봤을 때 우리가 차이점을 이 백정에서 찾을 수 있다라는 점도 이제 봤으면 너무 쉽게 풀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우리 친구들이 통합사회랑 한국사 같은 경우에는 잘 봤을 수도 있고 못 봤을 수도 있지만 잘 봤다면 칭찬을, 못 봤다면은 이제 2학기를 좀 더 상향곡선으로 만드는 걸 이제 마음속에 이제 갖고 좀만 더 이제 힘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제 낙심하지 말고요. 특히 그리고 우리 2학기 통합사회 같은 경우에는 1학기와 비교도 안 되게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이번에 여름방학에 특강을 준비를 했어요. 경제, 법, 윤리가 굉장히 굉장히 어렵게 출제가 되는 게 2학기입니다. 지금까지 1학기에서는 그냥 지리, 윤리 이렇게 그냥 암기만 하면은 대충 풀 수 있었던 그런 내용들이었다면 2학기에는 완전히 내가 문제를 풀 수 있는 문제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선행을 꼭 꼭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경제 파트 같은 경우에는 가볍게 선행만 한다고 풀 수 있는 문항들이 아니고 정말로 이거를 완전히 다 마스터를 해야 마스터를 해야 선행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깊이 있게 그냥 훑는 수업이 아니라 정말 깊이 있게 경제를 다 정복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수업을 꼭꼭 방학에 선행을 하고 갔으면 좋겠다라고 통합사회 선행 여름 특강을 강력히 추천드리면서 이번에 제 특강은 커리큘럼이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뭐 헌법, 그리고 윤리, 뭐 노직, 롤스, 맥킨타이어 뭐 이런 사람들의 정말 정의관들을 다 외우셔야 되고요. 그리고 경제 같은 경우에는 합리적 선택의 기회비용, 암묵적 비용, 명시적 비용의 계산, 그리고 두 번째로는 비교우위, 절대우위, 무역, 미안합니다. 그리고 채권, 그런 것들, 주식, 예금, 적금 이런 것들을 모두 다 계산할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니까요. 우리 친구들 꼭 준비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선화예고 친구들 통합사회랑 한국사 너무너무 공부하느라 고생이 많으셨을 텐데요. 시험 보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고 잠깐 쉬었다가 방학에 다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우리 2학기에는 모두 다 1등급 한번 맞아봅시다. 지금까지 통합사회 가르치고 있는 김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